최고의 난초라고 불리우는 수관이어땡. 운남의 보석으로 가격이 약 1,500만 엔, 한화로 약 25억 원으로 추정하고 있는 난초입니다. 작년에 어떤 이가 수관이어띵을 1,200만 엔, 한국 돈으로 23억 원에 달하는 금액에 구매하겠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현재 수관이어띵을 보유하고 있는 대리탕샨조란원은 판매를 거부하였습니다. 그렇기에 대략적으로 1,500만 엔으로 추정될 뿐이지 실제 가격은 존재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운남에서 열리고 있는 전시회에 있는 이 난초를 보기 위해 많은 사람들이 모여들어 아름다움을 감상하고 있으며 주위에는 10여 명의 경비원들이 이 난초를 지키기 위해 3교대로 철벽 보안했다고 합니다. 이 글과 사진이 인터넷에 처음 올라온 게 2010년도인데요. 10년도 더 된 지금은 어떻게 되었는지, 값은 어찌 되었는지 궁금합니다. 중국 사람들도 특수 원예를 보는 눈이 조금은 더 뜨였는지도 궁금하고요. 이런 난초 키우다가 웅비 보면 100억 달라고 하겠네요.
심대복륜이 이렇게 후육에 이 정도로 잘 나오는 게 쉽지 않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맞아요. 약간 근데 이게 더 입엽성으로.
만약에 같은 종자라도 얘가 이렇게 심대복륜이 나오면 얇아지거든요.
그쵸.
세력이 약하니까. 근데 얘는 어마어마하게 빵빵해요.
근데 이 자식들도 빵빵해요.
야, 그래서 내가 야, 이거는 진짜 딱 물건만 만들어 놓으면 아마 이건 게임이 안 되고, 내가 솔직히 그래요. 게임이 안 돼요.
그러니까.
한 촉에 3억 원 하는 유니크한 춘란 태왕. 현재 사진상 두 촉이니 6억짜리입니다. 한 촉씩 늘어날 때마다 서울 근방 30평대 아파트가 한 채씩 늘어나는 것이라고 볼 수도 있겠네요. 현재 국내와 일본 약 20촉 정도 있으며 난테크에서 가장 높은 효용성이 있기 때문에 찾는 사람이 더 많다고 합니다. 미리 웃돈 주고 기다리는 사람들이 더 많다고도 하네요. 대단하죠. 실제로 세계에서 비싼 식물 순위에 난초가 많은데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